이 사람은 이스라엘 왕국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입니다. 나라를 지혜로 다스려 지혜의 왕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한 아이를 두고 두 엄마가 자신의 아이라고 주장하면서 싸운 사건에 대해 현명한 판결로 밝혀낸 일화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왕은 누구일까요? 솔로몬. 이것은 국화과에 속하는 채소입니다. 옛날에 이것의 씨앗이 귀해서 천금을 주고 샀다고 하여 천금채라고도 하였습니다. 쌈을 싸먹을 때 이용되며 락투세린, 라투신 등이 들어있어서 이것을 많이 먹으면 졸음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상추. 이것은 영국의 천문학자에 의해 발견된 혜성입니다. 주기는 약 칠십육 년이며 가장 최근은 천구백팔십육 년 출현하였는데요. 특별한 도구 없이도 볼 수 있어 일반 사람들에게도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혜성입니다. 무엇일까요? 헬리 혜성. 이 도시의 중앙에는 블타바 강이 흐릅니다. 십사 세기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카를 사 세 때 가장 번영하였으며 도시 중심의 모습도 대부분 이때 완성되었다고 하는데요. 체코의 수도인 이 도시는 어디일까요? 프라하. 천구백육십일 년 설립된 것으로 경제협력, 개도국에 대한 원조와 개발협력, 무역 확대, 환경 문제 등에 대한 국제적인 대응을 목표로 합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삼십 번째 회원국이 되었는데요. 선진국들의 모임인 이 기구는 어디일까요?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 대한민국 국보 일 호로 한양도성의 정문의 역할을 했던 문입니다. 천삼백구십육 년에 축조를 시작하여 천삼백구십팔 년 완성되었습니다. 현존하는 목조 건물 중 가장 오래된 것이었으나 이천팔 년 발생한 화재로 인하여 상당 부분이 소실되었는데요. 남대문이라고도 불리는 이 문은 무엇일까요?
숭례문. 이곳은 서울 강남구에 속해 있는 지역입니다. 조선시대 한명회가 지은 정자의 이름에서 유래된 곳으로 동쪽에는 청담동이, 서쪽에는 신사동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아파트촌과 고급 주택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택가 가운데 안창호 선생의 묘소가 있는 도산공원도 있습니다. 이 지역은 어디일까요? 압구정동. 이것은 시금치와 표고버섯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이것이 부족하면 근육이 떨리거나 경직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특히 눈가의 피부는 얇아 근육 떨림이 쉽게 확인되기도 하는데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은 이것이 부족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최근 건강상품으로도 많이 섭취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마그네슘. 이것은 조립식 블록 완구의 브랜드이며 기업입니다. 덴마크어로 잘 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천구백삼십이 년 덴마크의 목수 올레 키르크 크리스티안센이 목공소에서 나무 장난감을 만들기 시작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본사는 덴마크의 빌룬트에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레고. 이것은 알칼로이드 각성 물질로 커피 열매, 찻잎, 카카오와 콜라 열매 등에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적당량을 섭취했을 경우 중추신경계와 신진대사를 자극하여 피로를 줄이고 정신을 각성시켜 일시적으로 졸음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카페인. 이 사람은 천구백육십일 년 보스토크 일 호를 타고 인류 최초로 지구 궤도를 돌고 온 소련의 우주비행사입니다. 지구는 푸르다 라고 한 이 사람의 말은 매우 유명한데요. 천구백육십팔 년 전투기 추락사고로 인해 사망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유리 가가린. 천구백십사 년 오스트리아 헝가리 황태자 부부가 청년 보스니아 민족주의 조직에 속한 십팔 세 청년에게 암살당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에 의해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였는데요. 현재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수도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무엇일까요?
사라예보 사건. 통일신라 흥덕왕 때 장보고가 해상권을 장악하기 위해 만든 곳을 청해진이라고 합니다. 청해진을 만든 이곳은 당시 신라와 당나라, 일본을 잇는 해상교통의 중심지였는데요. 전라남도에 위치한 이곳은 지금의 어디일까요? 완도. 동학의 삼 대 교주입니다. 동학을 천도교로 개칭한 인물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천주교 불교와 더불어 삼일 만세운동을 주도하였으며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중심이 되어 독립선언식을 이끌었는데요. 개혁, 신여성, 어린이 등 잡지를 간행하여 문화, 여성, 농민운동을 꾸준히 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손병희. 이것은 부도가 나서 쓰러질 우려가 있는 기업 중에 회생 가치가 있는 기업을 살려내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기업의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채권단이 소집되어 기업의 경영 상태를 조사한 뒤 회생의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면 이것을 시작하고 그렇지 않으면 법정 관리나 파산 절차를 밟게 되는데요. 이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워크아웃. 충북 보은군, 괴산군과 경북 상주시에 걸쳐 있는 산으로 법주사가 자리 잡고 있으며 세 번 오르면 극락에 갈 수 있다는 속설이 있는 문장대가 있습니다. 망개나무, 까막딱따구리, 하늘다람쥐 등 다수의 천연기념물이 서식하고 있는 이 산은 어디일까요? 속리산. 이 기업은 스위스에 본부를 두고 있으며 스위스 화학자가 설립한 기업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커피 생두를 많이 생산하는 브라질로부터 의뢰를 받아 이 기업에서 최초의 인스턴트 커피를 만들었습니다. 대표적인 자회사 네스프레소를 통해 커피 산업을 선도하고 있는 이 기업은 어디일까요? 네슬레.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뜻의 라틴어입니다. 영화 죽은 시인의 사회에서 키팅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자주 이 말을 외치면서 유명해졌는데요. 우리말로는 현재를 즐겨라 라는 뜻으로 통용되기도 합니다. 무엇일까요?
카르페디엠. 조선시대 곡물제도는 각 지방에서 생산되는 특산물을 바치게 하였는데요. 이때 곡물을 쌀로 통일하여 바치게 한 납세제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대동법. 천둥소리에 맞춰 함께한다는 뜻으로 자신의 생각이나 소신 없이 남이 하는 대로 그저 무턱대고 따라한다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유럽에서 에너지 자원 부족에 대처하기 위해 천구백오십팔 년 발족한 것으로 원자력 산업 공동개발, 원자력 에너지 연구, 원자력 에너지의 평화적 이용 등을 목적으로 설립된 원자력 에너지 관련 국제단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유라톰, 유럽 원자력 공동체. 이 사람은 일 차 세계대전 중에 첩자 혐의로 처형된 네덜란드 출신의 여성입니다. 출중한 미모의 무용가로 천구백십칠 년 파리 근교 뱅상기지에서 총사령으로 생을 마감하였는데요. 최근에는 이 사람의 일대기를 그린 뮤지컬이 만들어지기도 하였습니다. 누구일까요? 마타하리. 영국에서 시작된 운동으로 보존 가치가 있는 자연환경이나 문화유산을 지키기 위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성금을 모아 문화유산을 매입해 기부 증여를 통해 소유권을 확보하고 영구히 보존 관리하는 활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내셔널 트러스트. 지중해의 섬나라로 남쪽과 북쪽의 민족 구성이 달라 남쪽은 그리스계 정부, 북쪽은 터키계 정부로 분단되어 있는 곳입니다. 현재는 유엔의 완충지대가 설정되어 있는데요. 과거 영국의 지배를 받았던 이곳은 어디일까요? 키프로스, 사이프러스. 영어로 에프아이에프오라고 불리는 이 용어는 재고자산 원가 배분 방법 중의 하나로 물량의 실제 흐름과는 관계없이 먼저 구입한 상품이 먼저 사용되거나 판매된 것으로 가정하여 기말 재고액을 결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무엇이라고 할까요?
선입선출법. 미끄러운 눈길, 빗길에서 주행할 때 엔진의 출력을 낮추거나 브레이크를 걸어 제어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특히 미끄러운 노면에서 바퀴가 헛돌지 않도록 하는데요. 이 시스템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휘발유와 비슷해 기존 가솔린 엔진에 혼합하여 연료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차세대 연료로 폐목재, 해조류 등에서 뽑아낸 박테리아와 포도당을 이용해 만든 액체 연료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바이오 부탄올. 이것은 현악기를 연주할 때 손가락으로 현을 뜯어 연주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바이올린의 경우 활을 이용하여 연주하는 것이 아닌 손가락으로 기타 연주하듯 튕기는 방법으로 연주하는데요. 이러한 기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피치카토. 원본 약과 비슷한 성분을 사용하여 약효는 비슷하지만 초기 개발 비용과 로열티가 지불되지 않아 약값은 저렴한 것으로 특허가 만료된 오리지널 의약품의 복제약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제네릭. 구십 년대 말 박세리 선수가 나가는 대회에서는 꼭 이 선수와 라이벌 구도가 그려지곤 했습니다. 은퇴할 때까지 엘피지에이 통산 칠십이 승을 올려 역사상 가장 성공한 여자 프로 골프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히는데요. 스웨덴 출신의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애니카 소렌스탐.